팀이 녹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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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초 다 달고 있고, 밥 먹여도 녹초가 남아있네. 밥이랑 상관없네요. 그럼 배고픔 피로, 녹초 피로. 배고픔은 해결해 줍시다. 먹을 게 있으니까. 근데 병은 아닙니다, 테드. 일단 나갈 사람은 없어. 라디오. 28일 보자. 아, 라디오 터졌다. 에이, 젠장. 물을 마셔야 되는군요. 메리제인 물, 티미는 물, 돌로리스 물, 테드는 배고프고 물. 내일 줘도 되지 않을까? 내가 지금 너무 여유롭게 하나? 밖에 나갈 순 없죠. 책에는 뭐 이런 라디오를 구하세요. 이 내용 계속 바뀝니다. 내일 주자, 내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하루 참어. 괜찮아. 하루 지나도 돼. 아, 오케이. 야, 솔직히 좀 긴장하고 있었어. 나갈까봐. 메리제인 마실 거, 티미 마실 거, 돌로리스 마실 거, 아빠 둘 다. 야, 잠깐만, 헷갈려. 이렇게 하지마, 이렇게 하지마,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이렇게. 오전 1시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도 라디오 고치고 싶다. 발전기가 돌아가더니 놀라웠다. 빛을 조금 키울 수 있었겠다. 손전등도 없이 가는 건 자살행위인데 손전등을 고쳐야 한다. 손전등 먼저 되네. 이게 이벤트가 내가 원할 때 할 수 없어서 도와줘야 돼, 이벤트가. 이럴 때 라디오가 딱 고쳐졌어야 되거든, 사실. 자, 손전등 돌아오고요. 다들 괜찮군요. 상태가 좋습니다. 다 돌아왔어요. 피로, 피로, 녹초, 녹초 피로, 뭐 요 정도. 배고픔은 없어. 밖으로, 아, 엄마가 괜찮을까? 피로, 녹초가 없는 사람이 엄마밖에 없네. 가자, 가자, 가자. 엄마 가자. 그래, 방독면도 있으니까. 엄마가 불안해, 근데. 아, 사실 누가 믿을 사람이 아들밖에 없어, 나는 사실. 자, 메리제인 괜찮고요. 티미 괜찮고, 테드 괜찮고. 오케이, 좋았어. 걔 잘하고 있어. 한 달 버텼어. 31일이야. 혼자가 아니다. 북슬북슬한 토끼 같은 짐승. 왔다. 왔다. 아, 토끼밖에 안 되는 거 보니까 강아지가 아닌가 봐.
아들을 못 믿겠어요? 나는 사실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에선 그나마 아들이 제일 믿음이 가. 복슬복슬한 돌연변이가 안 됐지만 통조림은 무사하고요. 물, 뭐 내일 주면 되겠죠? 어저께 문제 없었으니까. 티미의 상태가 안 좋군요. 얘기합시다. 아빠가 믿음직해요. 나는 아빠 내보냈다 하면은 들어온 적이 별로 없어. 거의 무조건 가출이야. 자, 티미 기분이 좋아 보이고요. 이게 지금 기분이 좋아 보이는 얼굴이야. 메리제는 마실 거, 티미는 둘 다, 아빠는 마실 거. 물이 이제 또 슬슬 바닥에 나가네. 아, 더 아니야, 지금 정상이야 저게. 메롱해진 게 아닙니다. 34일. 엄마가 이제 슬슬 와야 되는데 스스로 잘할 수 있다. 메리제인, 아, 다 배고프네요. 배고픈 건 내일. 다쳤군요, 메리제인. 총 있죠? 도끼 씁시다. 구급약, 이거 구급약 대신이죠. 뜨앗! 아, 엄마 왜 안 와? 엄마가 왜 안 와? 도끼 날라갔습니다. 도대체 치료하는데 도끼가 왜 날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음식, 아빠도 음식. 오케이. 엄마가 물 갖고 와야 되는데 이제. 엄마! 엄마다. 오, 물 봐. 오, 물. 오, <laughs> 엄마. 엄마 손이 몇 개야? 라디오. 오, 대박. 개대박이죠. 뭐 비록 방독면은 썼지만 뭐 이거는 거의 소모성이니까. 완전 엄마 캐리했죠 방금 전에. 어딜 갔다 왔습니까? 피해망상 어쩌고저쩌고저쩌고 넘어가고. 작은 가게에 들렸군요. 자, 선반에 있던 음식 중에서 음식 4개, 물 4개. 대박. 라디오 하나. 방독면은 어쩔 수 없어. 소모품이니까 뭐 이해해야 돼 저건. 메리제인 배고프군요. 메리제인 배고프고 마실 거, 티미는 마실 거, 돌로리스는 먹을 거. 야, 못해요 못해요. 나 보면서 해야 돼. 목마름 피로, 목마름 배고, 아예 그냥 아주 그냥 싹 다 싹 다 싹 다 싹 다 먹일까? 녹초 피로, 목마름. 너 목마름 빼고 엄마는 파티 파티. 목마름 피로. 테드는 먹을 거 빼고요. 아껴야 돼. 후반 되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될지 몰라. 목마름 배고픔. 일단은 얘네들이 요구하는 것만 먼저 해줍시다. 목마름 피로. 이렇게.
애들이 필요하니까 보내지 말자고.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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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로. 다 필요하긴 한데 일단 짐은 싸볼게요. 짐은 싸보자. 한번 상태 좀 보자. 아빠는 괜찮네요. 아빠를 한번 보낼까? 라디오에서, 자, 우리는 정오까지 라디오에서 신호를 잡을 수 없었지만 군용 신호에서 뭔가 얘기를 들었군요. 군이 구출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군이 우리를 구하러 오기 전까지 화기를 모두 버리라고. 안 버려, 안 버려. 야, 지금 가진 게 총밖에 없어. 아빠를 보낸다. 아빠를 보낸다. 저런 명청한 명령엔 무시하기로 했다. 그들이 군인이 맞을지도 모르겠고 우리는 총을 가져가도 된다는 말은 아니지. 자, 괜찮고요. 팀일 먹어야 되고요. 그래, 도끼가 생기면 내가 버릴 수 있을지 몰라도 어제 먹였기 때문에 괜찮고. 아빠 보낸다. 아빠, 아빠 잘 갔다 오세요. 제발입니다. 지금 마실 거는 뭐 조금 부족하지만 음식이 좀 널널하니까. 자, 메리제인 괜찮고요. 티미가 배고프고요. 돌로리스는 둘 다죠. 배고프고 둘 다. 아, 또 왔다. 우리의 은신처로 모르는 남자가 접근해왔다. 그는 회계사지만 지금은 상인과 도박사인데 물병 2개를 걸고 내기를 제안했다. 이긴 적이 없는데 이거. 아, 이거 내기 안 해, 안 해. 이거 내가 이긴 적이 없어. 안 하고 말겠어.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번이라도 이겼으면은 해볼 텐데. 도박 안 하고요. 메리제인 물, 티미는 물, 돌로리스 괜찮고, 메리제인만 물 하나 주고 나머지 버티자. 41. 좋아요. 41. 우리가 최고 기록이 71이죠. 자, 같은 상황 어쩌고저쩌고 됐고, 메리제인 괜찮고, 티미는 물. 티미 물 줘야죠. 돌로리스 괜찮고요. 아빠 감염될 것 같아? 괜찮아, 우리한테 약이 있어. 비밀문 발견했다. 됐다. 여기서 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먹을 거, 마실 거. 뭐가 줄었어. 아, 마셔서 줄어들었나 이건? 애들이 왜 이렇게 썩었냐? 왜 이렇게 갔어 애들이? 아무것도 못 찾았네. 아, 여기 또 이벤트로 뭐 나오는데. 음식이 많으니까 이렇게 오래 가는군요.
그나마 잘 된 케이스죠, 이게. 자, 메리제인은 음식, 팀이 괜찮고요. 돌로리스 물. 메리제인은 잘해줘야 돼. 집 나가. 안 나가게 해야 돼. 아빠! 아빠 언제 오시나요? 그리고 중요한 게 그 소리가 안 들리죠? 방사능 소리가. 뚜루루루루루 그 소리가 안 들리지? 그게 지금 날 도와주고 있어. 자, 딸은 마실 거. 엄마도 마실 거. 여자들만 마실 거. 물. 방금 전에는 라디오 소리였죠? 자, 메리제인이 씨앗을 발견한 모양입니다. 어제 여기서 식인식물 나왔지. 아씨, 이걸 어쩐담. 이게 과연 좋은 일이 일어날까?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모르고요. 씨앗을 사용할까? 아! 식인식물 나오는 거 말고 다른 것도 있나요? 경우의 수가 있겠지? 아, 식용일 수도 있어. 불의 옥잠. 오케이. 불의 옥잠. 우리 불의 옥잠 오늘 한번 먹어봅시다. 식인식물은 없애려고 아이템 써야 돼요. 2분의 1이야. 내 확률이 상당히 항상 알죠? 우리 엑스컴에서 99%인데 안 맞는 거. 물 하나 썼죠. 어쩔 수 없습니다. 티미는 물이고요. 내일 주자. 아니야. 애들한테 잘해줘야 돼. 또 총을 이렇게 내놓으라고 하네 계속. 안 줘, 안 줘. 명령 불복종이다. 아빠다. 아, 아빠가 일단 도끼 갖고 왔고요. 와, 아빠는 진짜 먹을 거 자대로 갖고 왔네. 아빠가 도끼 갖고 왔고, 또 다른 거 눈에 보이는 건 없어요. 총을 살렸고요. 잠깐만, 이거 또 까먹어. 생각났을 때 마커를 또 바꿔놔야지. 자, 하늘에다가 폭탄이 떨어질까 두려웠는데 보급품이 내려왔군요. 토마토 수프 2개, 물 2개, 도끼 하나. 티미는 배고픕니다. 돌로리스 배고프고요. 아빠는 배고프고요. 오케이. 딸 빼고 다 배고파. 웬일로? 딸이 뭘 안 먹다니. 이거 아닙니다. 보통이에요. 나 이거 이지면 이렇게 오래 안 가던데? 누굴 보내지? 딸을 아빠 보낼까? 아니야, 아들 보내자, 아들. 다들 뭐예요? 문 반대편에 사람들이 있는데 별로 우호적이진 않아요. 사실 놈들은 이미 17번이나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하겠다고 떠들었고, 나머지 놈들은 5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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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이럴 때 쓰려고 총을 우리가 안 버렸잖아.
다친 사람 없고요. 총도 무사합니다. 방어는 잘했죠. 보호할 수 있었군요. 메리제인은 물, 팀이 괜찮고, 돌로리스 물, 테드는 둘 다. 테드 둘 다 물물. 아, 너무 자주 주나? 밖으로는 아들. 아들 괜찮니? 괜찮니, 아들? 아들이 그나마 제일 낫구나. 아, 방독면이 없네요. 아, 그래도 이거 있으니까. 가보자. 구급약 있어. 46일. 최고기록 72일. 라디오 무사하고요. 자, 팀이 나왔고, 메리제인 괜찮고, 아빠만 배고프네요. 내일 줍시다. 어제 먹였죠? 밥 하나 주고 보낼 거 그랬어? 디스워가 아니야, 이건. 안 그래도 될 겁니다. 일단 근래에 한 거 중에 제일 뭐가 많아. 자, 메리제인 괜찮고요. 돌로리스 괜찮고, 아빠가 배고프네요. 아빠 밥. 자, 강도 무리는 우리에게 항복할 것을 요구했고요. 문을 내치기 시작했습니다. 너넨 죽었다. 오케이, good. 문제 없죠. 집을 보호했고요. 역시 이래서 무기가 필수야. 식료품 지금 많은가? 9.5, 4.5, 4.25. 물이 조금 아쉽지만 나쁘지 않죠. 메리제인 둘 다, 돌로리스 물, 테드 물. 내일 우리 어저께 먹이지 않았니? 아, 메리제인 음식 물, 돌로리스 물, 테드는 생존을 위해서 물이 필요합니다. 아, 총 안 버리면 군인이 안 온다고? 아, 그렇게 치사하단 말이야, 게임이? 날 잡아가더라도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물, 물, 둘 다. 아들이 물을 챙겨야 되는데? 어? 메리제인이 키우는 식물이 미친듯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발광도 합니다. 우린 당근이나 뭐나 아무것도 키워본 적이 없는데 저게 정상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열매라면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수확해. 왜냐면 어저께 식인식물은 식인식물이라고 뜨더라고. 먹을 거, 먹을 거. 아들? 아들 아니고 아들 내일. 식용이죠, 이게. 그렇지. 어저께 왜냐면은 식이는 오케이, 대박. 통조림 4개, 통조림 <laughs> 13개. 제일 많아, 내가 한 거 중에. 역시 생존 게임만 했다 하면 먹을 거는 박 터지지. 메리제인 괜찮고요. 돌로리스 괜찮고요. 테드 괜찮고요. 상태 괜찮습니다. 아들이 이제 와야 돼. 돌로리스가 대화를 좀 하죠.
아들! 아들이다! 야, 뭐 갖고 왔냐? 눈에 안 보인다. 아, 물. 아, 물이 한 병 늘었네. 자, 괜찮습니다. 팀이 괜찮고요. 통조림 하나 갖고 왔구나. 물 2개. 괜찮네. 티미는 배고프군요. 티미 밥 주고, 돌로리스 밥 주고, 테드 괜찮고, 엄마랑 주황색 머리는 밥. 아우디 렉스턴 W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메리제인의 상태가 아주 좋다. 메리제인을 나가야겠어. 자, 정오까지. 아, 이게 또 이거 군이, 아, 이거 버려야 되나 이걸? 아니, 이거를 버려야 하나? 이 이벤트가 왜 계속 나올까? 버려볼까? 버려봐. 그래? 오케이, 한번 버려보자. 도끼가 있으니까. 이벤트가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저게 진행이 돼야 돼, 저기서. 내 생각은 그래. 뭐 시청자들 분위기도 그렇고요. 자, 우린 군의 지시에 따라서 라이플을 버렸습니다. 또 주워오면 되겠죠. 도끼 있고요. 자, 메리제인 먹을 거는 어저께 준 거 같은데. 하지만 뭐 먹을 거 많으니까. 메리제인 물, 티미는 둘 다, 돌로리스 물, 아빠 물, 아빠 물, 엄마 물, 딸은 물, 티미는 밥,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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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군이 총이 있으면 안 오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식량은 충분해. 딸! 아, 빵둥면. 아으, 아야, 약이 있으니까 괜찮아. 제발. 52일입니다. 20일만 더하면 최고 기록은 뚫는다. 메리제인 나왔고요. 티미가 배고프고 내일 먹자야. 하루 지났잖아. 아니, 먹을 건, 야, 먹을 건 줘도 돼. 괜찮아. 불안해. 라디오 소리. 자, 문제 없고요. 돌로리스 괜찮고, 티미도 괜찮고, 테드가 배고프네요. 내일 줍시다. 아직 괜찮죠? 우호적이지 않은 애들이 왔네요. 도끼. 비행기 소리가 났어? 그 라디오 소리 아닙니까? 지직 하는 거? 도끼 안 망가져서 다행히. 티미 물, 돌로리스 물, 아빠는 둘 다. 물, 물, 둘 다.
또 도끼다. 물론 힘든 시기이고 면도할 시간이 없지만 수염이 여전히 환영받지 못한다. 저 수염만 깎을 수 있다면 환영... 야, 수염 깎는데 도끼 쓰면은 도끼가 날아가나? 안 자르면 안 되니? 이거 뭐 굶지마도 아니고. 도끼 소모될 것 같지? 소모될 것 같지? <laughs> 안돼 안돼, 안 쓸래. 쓰지마. 소모될 것 같아. 믿음이 안 가. 수염 좀 있으면 어때? 멋있지 뭐, 수염 많으면. 자, 바깥의 소동에 의미하는 것은 하나뿐입니다. 노상강도. 메리제인은 아마 노상강도에게 걸어갔습니다. 메리제인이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 딸! 우리 딸 황건적이 됐구나. 거기서 잘 살아라. 자, 티미는 용감하군요. 돌로리스 괜찮고요. 아빠 괜찮고요. 메리제인은 더 좋은 환경에서 잘 자라고 있을 거야. 황건적의 난을 일으키고 있겠지. 테드는 잠을 잘 필요가 있지만 바깥에서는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돌로리스는 탐험에 보내도 되고 엄마 보내자. 자, 56일입니다. 아, 이 메리제인 혹시 자유민이 된 걸 수도 있잖아. 장벽 넘어 북쪽으로 갔을 수도 있어. 야인이 됐을 수도 있지. 자, 희소식, 무소식이 희소식이고, 돌로리스는 배고프고요. 테드 괜찮고. 보내지 말자고? 아, 도적이 있으니까. 아, 그럴까? 그래. 그런 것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지. 도적이 있으니까. 사실 우리가 물자가 부족한 건 없잖아요. 그죠? 오케이, 탐험은 잠깐 쉽시다. 라디오에서 소식을 들어보고. 돌로리스 물, 테드도 물, 셋 다 물이네요. 내일 주죠. 하루만 버팁시다. 집만 미리미리 항상 싸놓자. 강도들이 왔습니다. 와, 강도 진짜 자주 온다. 도끼 떨어지는 거 아니야? 따이씨! 어우, 도끼 살아있어. 탈수. 셋 다 탈수 배고픔. 아들은 둘 다, 엄마 아빠는 물. 아, 물 3병 남았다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건 참고요. 아직 강도가 너무 많아. 디스워로 치면 지금 그 범죄 시기야. 조심해야 돼. 59일. 자, 또 테드는 배고프군요. 팀이 용감하고 괜찮고요. 내일 주죠.
활력이 넘치는데? 황무지의 위험이 맞설 정도로? 아, 보내고 싶다. 아, 이렇게 좋은 문구가 뜨다니. 아빠가 나갔으면 좋겠어. 엄청 용감한 표정이야. 이게 얼마나 밖에 나가면 뭐든지 이길 것 같잖아. 요거를 옮겨놓자 미리. 마커도. 여기로 할까? 자, 싸움, 우리의 싸움이구나. 이 내부에서. 아빠가 배고프죠? 밥 하나 주고요. 아직 배고파 죽겠단 말은 안 하네. 주지마. 버텨, 버텨. 아니야, 아니야. 줘, 줘, 줘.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주지마. 이렇게. 황건적의 두목이 될 것 같다고? 아빠를 보내볼까? 그래. 한번 믿어보자. 아빠 용감하니까. 우리 또 아빠들은 슈퍼맨이죠. 자, 티미는 물이고요. 돌로리스 물이고요. 물은 내일 주겠습니다. 또 밖에 누가 왔군요. 강도가 문 밖에서 우리에게 손을 머리에 위로 올리고 나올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꺼져. 잠깐만. 아들이 방향이 바뀌었다. 자, 티미는 물이고요. 돌로리스는 둘 다. 아빠가 와야 돼. 아빠가 죽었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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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에요. 안 써 있었어. 써 있습니다, 오면. 자, 새로운 모든 냄새는 이 대피소 안에서 우리를 즉각적으로 공격한다. 우리가 냄새를 맡을 수 없지만, 안 맡을 수가 없지만. 아, 이거 쥐다, 쥐. 확인해야 되고. 무엇일까요, 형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라디오가! 아, 젠장. 심장마비가 걸릴 뻔했다. 미친 설치류든 파충류든 뭐든 간에 갑자기 뛰어나와서 대피소를 설쳤다. 우리가 어떻게 하기도 전에 탁자의 라디오를 밀어 떨어뜨리고는 다시 구멍으로 들어갔다. 야, 라디오 있어야 된다고. 이 설치류인지 쥐새끼인지. 자, 거미들이었군요. 거미 때려잡어. 거미엔 책이지. 아빠 왔다. 아버지! 뭘 갖고 오셨습니까? 아, 라디오라도 들고 오시지. 잠깐만. <laughs> 식량이 이렇게 많았나? 물, 아, 이건 거미로 잡은 물이고. 물을 갖고 온 건 아니죠. 거미를 잡았더니 그 대피소 구석에서 물병을 발견한 거야. 아빠가 갖고 온 건요. 물 2개. 끝. 빌어먹을. 자, 돌로리스 괜찮고요. 티미는 배고프고요. 아빠도 배고프네요. 야, 진짜 식량은 넘친다. 10개 넘는다.
돌로리스를, 아들 나갈 수 있다. 아들 준비해야겠다. 강도가 왔군요. 강도는 안 지쳐? 강도는 방사능 안 걸려? 티미에게 생일 선물로 책 주면은 거미 학살 병기가 됩니다. 그런 것도 있군요. 도끼가 진짜 캐리, 도끼 캐리야 내가 봤을 때. 자, 티미는 물 줘야 되고, 돌로리스 물, 아빠는 물, 밥 둘 다. 내일, 아니야. 내일이 없어. 지금 잘해줘야 돼. 멤버들 잘해줘야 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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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주황색 머리 물. 둘 다. 오늘 쉬자고? 도적이 있으니까 그래. 그래. 하루 쉬자. 아빠도 못 나가게 돼 있네. 66일입니다. 72일 넘기면 신기록 깹니다. 이 게임의 엔딩은 있는 것인지 나는 깬 적이 없어서. 팀이 괜찮고 돌로리스 괜찮고 아빠 배고픕니다. 밥은 뭐 항상 줘도 돼. 짐 싸고. 자, 67일. 67일. 긴 여정이다. 긴 여정. 다행히 애들이 요구하는 게 없네. 자, 지하에 살다면 울적합니다. 울적할 때 한번 아빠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분배는 상관없고요. 아들하고 엄마가 나갈 수 있네. 아직 도적이 있을 것 같아? 그래. 70일까진 버텨보죠 일단. 그럼 별다른 멘트가 뜨기 전까진. 70일 넘으면 한번 보낼게요. 그 전에 뭐 안전하다고 뜨면 보내고. 자, 티미는 물이고요. 돌로리스는 정말 무엇이라도 먹고 싶고, 돌로리스 유일하게 원하는 게 물, 물. 셋 다 물에 밥. 물에 누가 밥이야? 돌로리스 밥. 오케이. 밥은 뭐 걱정 없습니다. 이렇게 말고 이렇게. 강도가 또 왔네요. 아직 강도가 있어 밖에. 이 보이지 않으니까 더 짜증나. 보였으면 좋겠어. 제가 지금 물을 좀 빨리 주나요? 좀 더 천천히 줄까 물을? 나 이렇게 불안해. 주변 막 집 나갈 것 같아. 다들 괜찮고. 70일? 70일까지 왔어. 야, 이틀만 더 버텨봐. 최고 기록은 좀 깨보자. 다른 건 됐고. 티미는 먹어야 되고요. 괜찮죠? 내일 주죠. 짐 싸놓고. 내일은 나갈 준비 해야겠다.
아, 72일 지나고 나가자. 아, 라디오가 내가 봤을 때 없어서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나 저 숫자가 뭔가 했더니 채팅방은 디데이 수였구나. 내 최고 기록에 대한. 자, 티미는 먹어야 되고요. 작은 양의 물, 물, 물. 배고픈 거부터 일단 먹이자. 티미 배고픈 거만 먹이고 패스. 아니야, 내보내도 되는 건 내가 지금 불안해서 그래. 오케이, 지금 타이입니다, 타이. 자, 여러분들 지금 임스배 현재 60초에 타이에 와있죠. 타이 기록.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버튼, 유튜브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생유. 자, 티미는 먹어야 되고요. 티미의 꼴이 말이 아닙니다. 이건 지금 탈수가 아닌가? 돌로리스는 물 없이는 살 수 없다. 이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이 두 개는. 달빛 물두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티미가 뭐라도 먹어야 된다는데 음식은 욕심이 없어. 야, 내일 나간다. 무조건 나간다. 팀이 나간다. 아씨, 강도 왜 이렇게 계속 와. 밥도 줬지. 팀이 밥 줬어. 아, 내일 나갈 거야, 강도. 아, 73일. 자, 이제 기록은 깼습니다. 제 기록은. 제 자신과의 싸움이죠, 이건. 자, 티미는 괜찮아 보이고요. 돌로리스 괜찮군요. 테드가 좀 배가 요동치긴 하는데 참아보고요. 아, 여기 이렇게 탈수가 뜰 때 먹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갔다가 우리 아들도 누나 따라가면 어떡하지?